파랑새 동네방네 파랑새 예리가 떴다. 우리 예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동네방네 파랑새 예리가 떴습니다.
네, 예리가 떴군요. 떴어요. <laughs> 네.
아, 주현 씨 그냥 내가 먹여 살리려고.
아니 진짜 오늘은 정말 방송에 집중하기가 굉장히 어렵네요.
음. 저 옛날에 보면 이렇게 봄에 저 강남 갔던 제비가 그 저희 집 그 대청 마루에 그 처마 밑에 이렇게 집을 짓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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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조금 며칠 있다가 보면은 이렇게 새끼를 낳나 봐요. 아마 알을 낳고 그게 부화를 했겠죠?
네. 어허.
그럼 이렇게 보면 이제 봄이 막 되고 막 이렇게 노고지리가 막 이렇게 우지, 우거지고 막 아지랑이가 올라가고 이렇게 더울 때 그 제비들이 한 노란 부리를 주둥이를 막 벌리면 이 제비가 막 이게 동네 방네 다니면서 고고고고 뭐 벌레 있잖아요.
우거지고. 예. <laughs> 네. 어허. 네. 어.
그 먹이를 그 물어다 주는 그 모습을 저는 보고 컸습니다.
어어. 아 진짜요?
네, 주현 씨는 아니지?
예 저는 <laughs> 아이 그러네요.
저는 그렇게 아름다운 세상에서 자랐답니다.
아유 부럽네요 갑자기.
네, 네, 정말, 정말.
근데 오늘은 저 안 부러워요.
<laughs>
왜냐하면 지금 제 앞에 이 산해진미가 펼쳐져 있기 때문에 부럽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주현 씨를 위해서.
아 세상에. 오늘은 도대체 어디서 무얼 갖고 오신 거예요?
네, 제가 백육십이 가, 우리 백육십이 가가 우리 명동골목으로 통합니다.
음.
택시 타시면 명동골목 백육십이 가.
그러면은 백육십이 가로 데려다 주시는군요.
네, 네, 네.
네.
그 백육십이 가에 보면 각종 맛집과 또 술집과 또 반찬집과 이제 거기에 이렇게 쫙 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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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거기에 이제 백육십이 가 K-Town이라고 생긴 지가 한 두 달, 석 달 요렇게 되고 있습니다.
어. 어. 신생아네요, 신생아.
네, 그렇습니다.
네.
처음에 이제 감자탕으로 샥 이렇게 메인 메뉴를 열다가 지금 또 아주 어디서 멋있는 또 주방장님을 청빙해 오셔서 제가 볼 때는 이 주방장 스페셜 같아요.
음. 네. 아. 아 그래요?
네, 지금 요거. 음.
요거를 유튜브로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네.
자. 돼지갈비.
보이시나요?
어머나 세상에. 그다음에 여기 파전.
네, 비주얼이, 비주얼이 네, 맨하탄에서 먹은 거하고 똑같이 생겼네.
이야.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음. 요게 마라탕, 말라탕, 마라탕. 네.
마라탕까지 오늘 이렇게 좀 K-Town special로 준비를 하셨군요.
음. 네, 저는 이게 검증된 게 어제 제가 거기서 이제 지인을 만나느라고 저녁 때 식사를 했어요.
네. 음. 네. 네네.
근데 이렇게 마라탕을 거기서 권유를 하시더라고요.
네.
거기서 먹고 전 검증을 했습니다. 이미. 마, 마라탕은 저보고 먹으라고 하지 말고 우리 주현 씨 다 드세요.
어머나.
음.
그러면은 이제 하나씩 먹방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그러면 제가 이 냄새를 찾, 참을 수가 없어서 지금 마라탕을.
그쵸. 음. 말라탕, 마라탕.
마라탕.
네.
저 사실 이거 처음 먹어봐요. 왜냐면 모르겠어요.
음.
그 팬데믹 때문에 갈 수가 없었어. 그리고 어디서 맛있는 걸 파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못 먹었어요.
저는 이 말라탕이라는 거를 어저께 처음 알았는데 제가 또 요 후각도 좋지만 요 이 촉각도 굉장히 촉이 빠르거든.
네. 네.
이 말라탕이 저 대륙에서 넘어온 음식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 향신료가 좀 있고, 네.
어, 향이, 향이 정말 끝내주네요.
음.
요거를 제가 어머 여기 차돌박인가 봐요. 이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떠세요?
어머. 저 이거 마라탕을 어떤 분들은 그 향이 너무 강해서 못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 특유의 향이 나지만 막 그렇게 거부감이 느낄 정도의 향이 아니라 은은하게 퍼지네요. 음.
담백하고 제가 또 마, 매운맛이 그 베이직 그 있어서 이 고추기름으로 아마 네, 고추기름으로 이렇게 그 풍미를 살려서 내가 어제 먹어봤는데 그리고 너무 이게 진솔하다.
와, 고추기름 진짜 장난 아니네.
요새 보니까 소문이 났는데 어느 국밥집에 잘 되는 국밥집에 가서 국밥을 딱 투구를 시켰더니 고기가 요만큼 들었다고 아주 섭섭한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음.
요새 재료비가 너무 비싼데 어제 갔더니 이게 봐봐 여기 다 꽉 차가지고 모든 건더기와 정말 네.
네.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유튜브 화면으로.
그 비싼 연근 네.
고기가 와, 고기
두부 뭐, 뭐 하여튼 모든 재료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연근.
내가 급 칭찬했잖아. 야 이거는 정말 성실하다. 어? 그래서 너무 성실한 네 마라탕.
우와. 너무 맛있어. 음.
그러니까 먹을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요거 하나만 딱 시켜놓고도 둘이 먹을 수 있어.
네.
네.
와, 이거 진짜 평소에 마라탕 어디서 맛있게 하는지 몰라서 어디를 가야 되나.
음.
뉴저지에 맛있는 데가 있다더라. 그래서 뉴저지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지금 베이사이드 사는데.
아이 여기 백육십이가 이제 여러분 K타운의 마라탕을 전문으로 지금 하고 계십니다.
알았네요, 이제. 음. 아니, 근데 이거 고기 저 골라주신 거 아니죠?
음.
그냥 랜덤으로 부어주신 거죠?
아니야, 아니야, 뚝. 그럼요, 뚝 위에서 위에서 뚝. 그 보면 무슨 우뭇가사리 같은 것도 들어있고 하여튼 뭐 요 여러 가지 이 중국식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재료를 싹 볶은 것 같아.
근데 고기가 진짜 많이 들어있다. 음. 네. 너무 맛있어요.
고추기름에 싹 볶아서 아주 그 육수를 싹 넣어서 이게 마라탕이 아마 베이스가 되지 않았나.
네.
제가 보니까 맛을 먹어보니 딱 그래. 음, 너무 좋죠.
네, 이게 자꾸 자꾸 들어간.
그치?
우리 마이클님이 어찌 혼자만 드시는지요.
<laughs> 다 먹었잖아. 제가 어저께 이거 저 이미 어젯밤에 먹었습니다. 마라탕. 그래서 얼굴이 지금 똥똥, 네 통통, 네 살이 올랐습니다. 음.
우와, 되게 뒷맛도 깔끔해요, 지금.
그쵸?
네.
그쵸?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어제. 그다음에 요거랑 어저께 밤에 또 돼지국밥도 잘하시더라고.
음.
어제 메뉴가 돼지 어제 얼마나 추웠어요, 그죠?
돼지국밥. 네.
돼지국밥과 요 마라탕 두 개를 아주 그냥 쫀쫀하게 시켜서 아주 알뜰하게 그리고 아주 진한 음료수 딱 두 병.
네. 음. 네. 아. 아, 그러셨어요?
음료수 진한 음료수 딱 두 병을 했는데 오십 불이 안 넘어.
<laughs> 네. 어, 가격도 저렴하나 봐요.
오십 불이 안 넘어. 내가 깜짝 놀랐잖아요. 내가 팁 이십 불 드렸습니다, 제가.
어.
기분 좋아서.
<laughs> 자, 그러면은 두 번째로 뭘 먹어볼까요?
음.
돼지갈비 먹어볼까요?
그쵸. 돼지갈비를 딱 먹고 요 입가심으로 파전을 싹 한번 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자, 돼지갈비도 이렇게 야무지게 들어서 자, 보이시죠?
음. 근데 어쩌면 그렇게 잘 구웠나 몰라.
아니, 근데 진짜 되게 잘 구우셨나 보다.
컬러가. 어.
지금 살코기만 싹 발라질 수 있게 지금 그 정도로 익었어요.
네. 음. 그 옛날에 보면 저팔계가 쫙 한번 샥 이렇게 이렇게 샥 어?
<laughs>
훑은 것처럼. 네.
어, 오공, 오공형 나 맛있게 먹으시겠어?
어. <gasps> 야, 우리 주현 씨는 입도 크다.
<laughs> 어?
<laughs> 이야, 멋지다. 어, 음,
어머! 이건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laughs> 에라이 주현 씨.
아니
<laughs> 어. 아니 솔직할 것 같아. 우리 주현 씨는 혹시 조금 언니 뭐 좀 질겨요.
음.
뭐 예를 들어 뭐 그러면 얘기할 것 같은데. 음.
안 질겨요.
안 질겨요.
지금 안 질기고요.
음.
그리고 양념 맛이 여태까지 먹던 그 돼지갈비 맛이 아니에요.
어. 아, 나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음. 응.
약간의 감이 왔어. 스페셜한 뭔가가 있다 이거죠?
네. 이거 있잖아요.
음. 음.
약간 외국분들도 좋아하실 수 있는 맛이에요. 약간 데리야끼 맛 같기도 하고 예.
음. 음.
돼지고기 잡내 하나도 안 나고요.
음.
그다음에 얼마나 이 양념이 잘 배 가지고 만드셨으면은 어 뼈에서 살코기가 이렇게 쫙쫙 뜯어져.
참을 수 없다. 나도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어.
그러니까 질긴 게 없죠.
음. 그래요.
음.
주현 씨, 그렇습니까? 그럼 저도 한번
네. 너비아니 구이 같아.
너비아니 구이, 그 넓적한 너비아니 구이, 그게 돼지과인가 그 속과 아니에요?
어 어 어. 예. 그 소고기인데 돼지고기에서 그런 맛이 나네요.
음. 오, 숙성을 잘 시키셨나?
우와. 와.
음, 어디 봅시다.
<laughs> 우리 설명하시는 분 너무 재미나시다고.
호호, 나를 이름을 지칭해 주세요.
<laughs>
이름을 불러주세요. <laughs> 음,
파랑새 예리님이십니다. 아니 진짜로 돼지고기에서 소고기 맛이 난다니깐요.
어머나, 어머나, 음, 어머나.
제 말 맞죠? 임금님이 궁중에서 드실 법한 그 맛이 난다니깐요.
이 돼지고기라고 안 믿겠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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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이 돼지갈비 같지가 않아요. 굉장히 맛있어요.
이게 아주 이 taste가 그 다음에 잘 절여졌어. 이게 막 그러니까 이게 음, 숙성이 아주 잘 돼 있고 적당하게 그다음 taste도 이게 물렁물렁하지 않고 또 딱딱 질기지도 않고 아주 그 조묘한 절묘한 겉은 바삭 속은 촉촉.
그쵸? 맞아요. 예.
네, 참 기술이다.
음.
음.
어 여기 약간 살짝 매콤한 맛이 들어있네요.
맞아요.
그래서 그 느끼한 맛이 전혀 없어.
어머 어떻게 뭐 한 잔 하고 싶다. 요거 이거 이거 싹 뭐 이거 이거 딱 어떻게 할 것 같아.
<laughs>
콜라 한 병 맞고 싶네. 콜라 좀 갖고 올 걸. 아.
아니 진짜 이거 아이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워낙 잘 익어서 살코기가 쫙쫙 떨어지니까 아이들이나 우리 어르신들 드실 때도 전혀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돼지갈비를 먹은 것은 가짜입니다.
<laughs>
<laughs> 너무 극단적인가요? 어 맛이 되게 색달라.
저기 나도 장난 아니지만 주현 씨는 좀 중간만 해.
네. <laughs> 아니 정말 맛이 색다르고 좋아요.
<laughs> 어? 음. 음, 아주 좋습니다.
어.
아, 어떡할 거야. 응?
야 그럼 이번에는 파전을 먹어볼 텐데 자 파전 비주얼 보십시오.
응. 네. 응. 어, 진짜야. 어.
와 해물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어머나, 어머나.
음.
음. 그 컬러도 어쩌면 이게 타지 않고 보면 저기 맨하탄 같은 데서 보면은 한쪽은 시커멓게 타더라.
네.
바쁘신 거지. 그리고 샥 뒤집었는데 아주 적당하게 신경 너무 많이 잘 써주셨네요.
아. 그러네요. 지금 어 파전도 굉장히 도톰합니다.
음. 도톰하고 와.
보여드릴게요.
야, 이 카메라 급 설치야. 너무 멋있다.
<laughs> 자, 보여드릴게요.
<laughs> 음.
자. 어휴, 네. 보이시죠? 파전?
야. 주현 씨 거기다가 입을 대고 먹으면 안 돼? 여기다가? <laughs>
너무 그러면 또 너무 <laughs>
아이 괜찮아. 얼마나 좋아. 이거 빨리 보시는 분들이 뭐 상 타는 거지 오늘.
먹어볼게요.
아, 어떻게 할 거야?
음.
<laughs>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우와.
와.
어? 여태까지 먹던 내 파, 내가 먹던 그 파전 맛이 아닌데?
어, 그래요? 또 틀려요?
또 틀려.
큰일 났네. <laughs> 야, 어떻게 틀려?
음.
음.
일단 한 입 베어 무니 알싸한 고추향이 딱 들어오네요.
음. 고추, 청양고추가 들어갔나? 나 또 못 참는다. 나 바로 갑니다.
어. 피망이 들어갔나? 그래서 왜 파전은 사실 느끼하다고 하시는 분이 있, 있으시잖아요. 그런 느끼한 맛이 싹 없고 향긋하게 들어오고 요 향이 해물이랑 그 어우러져 가지고 굉장히 바다를 한 입 머금은 느낌이랄까?
음. 음. 야. 보니까 꼴뚜기가 들어갔네요.
응.
보니까 꼴뚜기가 들어가 있고 새우가 들어가 있고 내가 지금 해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와.
야, 또 해물도 많이 들어가 있지만 요 또 양파가 들어가서 음, 양파.
네. 아니 진짜 이거는 해물을 정말 쫌쫌하게 많이 넣으셨다.
음. 간장 찍어 먹어야 돼.
음, 간장을 안 찍어도 너무 맛있는데 간장을 또 먹어봐야 되거든요.
보니까. 음. 음. 파전은 그래도 간장을 한번 딱 찍으면 또 틀린 맛이 재탄생됩니다.
예. 근데 사실 이 파전 먹을 때 간장을 한번 먹어보면은 아, 이 집 맛있는 집인가 안 맛있는 집인가 그 판가름이 나거든요. 음! 맛있다.
어. <laughs> 아, 어떡해.
음.
음.
와, 간장 찍어 먹으니까 더 감칠맛 있고 좋네요.
아, 너무 쩝쩝거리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떡해? <laughs> 배고프시면 어떡해. 점심 안 드신 분들 계실 텐데.
아니, 예.
음.
아니 요즘에 이번 주 계속 춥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좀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음식 필요한데 이게 마라탕 주문하시고 파전하고 돼지갈비 요렇게 지금 우리 먹듯이 드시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 집에 지금 주방장님 스페셜로 요렇게 대표 음식 오늘 꼽아봤는데 저는 사실 거기가 제 어, 맛집입니다.
음.
한 일주일에 조금 거짓말 보태서 두 번은 갑니다.
아. 네. 아, 진짜요?
일주일에 두 번은 제가 가는데 거기서 그래서 여러 가지 많이 먹어봤는데 손으로 직접 만든 손만두, 만둣국이 참 맛있고 찐만두도 정말 맛있고 이 손으로 만들었으니까.
음. 네. 어. 네네.
그다음에 이제 감자탕을 거기 또 손님이 오시는데 아주 멋있게 생긴 깍두기, 네, 여기 맨하탄 깍두기 오빠들이 딱 오셔가지고 그 드시더라고요.
음. 깍두기를 좋아하시는 분이구나.
군인 군인 오빠들 같아 딱 느낌상. 이 군인 오빠들이 딱 오셔가지고 딱 둘이는 전골을 냄비에 파글파글파글파글 끓여가지고 그때도 또 파글파글 끓이시더니 어저께 밤에도 또 두 분이 오셔가지고 파글파글 끓여서 다 드시고 가시더라고요.
<laughs> 예. 어?
그래서 손님들을 제가 갈 때마다 보는 게 온 사람들이 또 오더라고.
음. 아, 진짜요? 아니 그럴 것 같아요.
네. 음.
왜냐면 이게 맛이 제가 지금 이 그릇을 못 내려놓겠어요.
음.
맛이 계속 끌어당기는 맛이 있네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도 요거 픽업 하면서 보니까 또 어디 또 출근하시기 전에 거기 들려서 이제 런치 점심 드시고 다 아는 얼굴만 계시더라고요.
음. 아.
네, 우리 혹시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 파랑새 예리를 한 번이라도 보고 싶으시면 우리 K-Town에 오시면 네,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보실 수가 있겠군요. 네. 와.
그리고 제 얘기를 하면 내가 뭐 하나 공짜로 드리라고 할게요. 감자튀김!
아, 진짜요?
감자튀김 쏩니다. 네.
어.
파랑새 감자튀김 쏩니다. 네.
백육십이 가 K-타운으로 방문하시면은 오늘 저희가 함께 맛본 여러 가지 음식들 외에도 정말 맛있는 메뉴들이 많이 있으니깐요.
음.
가셔가지고 가족끼리 또 아니면 투고를 하셔가지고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요. 네, 투고를 하면 정말 섭섭한 마음이 안 드실 거예요. 정말 이렇게 푸짐하게 요거 사실 국밥 하나의 그 정인데 아니 국물 반 고기 반.
네. 네네. 네.
네, 이 마라탕 보세요.
아니 진짜 고기가 정말 많이 들어있네요.
국물 반 고기 반. 네, 정말 드시면 딱 두 개 시키면 한 네 가족이 다 드십니다.
네. 음.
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아이고 그래요.
네, 음.
네. 백육십이 가 K-타운 파워에프엠 보고 왔어요 라고 하시면 네, 서비스 좋습니다.
감자튀김 쏩니다. 네.
자, 네.
그 다음에 또 거긴 커피도 원두 커피도 거기 사장님이 아주 너무나 아주 그냥 사슴 같은 여자가 계십니다.
음. 네.
네, 그 사슴 같은 우리 희영 씨가 정말 이 커피도 여러분들께 그냥 원두 커피도 그냥 드립니다.
아.
오셔서 그냥 오셔도 돼요.
그래요. 마구마구 <laughs> 주시는 곳이네요.
네, 네, 진짜 막 주십니다.
마구 주시는 곳.
네, 거기 가면 우, 우느라고 제가 판이 납니다.
음.
네, 음.
그래요. 자, 오늘 우리 동네방네 파랑새 예리가 떴다. 백육십이 가의 K-타운 마라탕 돼지갈비 파전 요렇게 함께 맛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맛있는 음식을 가져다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유, 그럼요. 제가 이 제비 파랑새 어미 같은 마음으로 네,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제가 다음 주에는 뭐 어떻게 회를 쏠까나 뭘 쏠까나 뭐가 드시고 싶으십니까?
네. 네. <laughs> 네. <laughs> 어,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계속해서 네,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 예리님 인사드릴게요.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와, 정말 푸짐하게 잘 먹었고요. 이게 맛이 계속 계속 지금 먹고 싶은 맛이네요.